안녕하십니까. 양평군수 예비후보 윤광신입니다. 아, 양평군민 여러분, 저는 사십삼 년간 외길로 이렇게 정치 생활을 했습니다. 군의원, 또 도의원, 안보위원장, 또 예결위 위원 모든 것을 거쳤습니다. 옛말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릅는다 했습니다. 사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 제가 뭘 모르겠습니까? 자신감 있습니다. 네, 양평 군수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육십팔 년간 삼 대에 걸쳐서 할머니 토종순댓국 장사를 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제에 대해서 돈 버는 이런 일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보다 더 잘 알 수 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윤광신과 손잡고 우리 경제적인 우리 양평을 살리는 이런 군수 여러분들과 함께 꼭 해서 잘 사는, 살맛나는 양평군을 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평군수 예비후보 예정자 윤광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양평에 케이블카가 필요합니다. 전국에 케이블카가 많이 있지만 우리 양평에는 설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지리적인 조건에 의해서도 상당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도시에서 관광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대도시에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해서 우리 양평 군민의 경제적인 향상을 높여드리는 이런 케이블카 사업 하겠습니다. 어디서 어디까지냐? 시자파크에서 백운봉, 백운봉에서 상원사, 상원사에서 용문사까지 제일 긴 그런 케이블카를 만들어서 우리 양평 군민의 경제에 크게 이바지하는 그런 어떤 관광 특구, 관광 인프라 구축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광신 양평군수 예비후보 윤광신입니다. 케이블카에 대해서 전에도 제가 많이 공약을 했습니다. 우리 양평군에 케이블카가 필요합니다. 피자파크에서 백운봉까지, 백운봉에서 상운사까지, 상운사에서 용문사까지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케이블카를 설치해야 됩니다. 민자유치로 인해서 투자를 한다는 사람도 지금 나섰습니다. 그러나 제가 군수가 된다면 군수 임기 내에, 제 임기 내에 못하더라도 다른 후보, 군수가 연결해서 우리 양평군의 케이블카가 우리 전국에서 제일 길고 제일 좋은 그런 케이블카 설치를 해서 관광 인프라 예산 경제를 살리는 그런 관광 경제 특구 양평을 만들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윤광신 양평군수 예비 후보 예정자 윤광신입니다. 우리 양평에는 정말 지리적인 조건에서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남한강과 북한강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두물머리 이런 것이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 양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한강과 남한강에 호화유람선 두 대를 띄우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대도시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들어서 그 유람선 속에서 그 관광을 즐기고 관광 인프라에 힘을 실어서 우리 양평군의 그런 관광 인프라 그런 양평군을 꼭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평군수 예비후보 예정자 윤광신입니다. 먹고 사는 일부터 실천하겠습니다. 우리 양평에는 도시가스가 꼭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설치 지역에 상수와 함께 꼭 설치하겠습니다. 예산은 한 칠백오십억 정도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산은 우리 양평군의 십분의 일, 양평군의 예산은 일조 정도 됩니다. 십분의 일만 해더라도 천억인데 거기서 충당하고 또 안 되면 도에서 국회의원과 협의해서 국비를 따다가 꼭 우리 양평 지역에 도시가스를 설치하겠습니다. 도시가스를 설치함으로 해서 월 오십만 원 쓰던 가구에서 도시가스가 들어온 절반인 이십오만 원밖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돈 벌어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경제를 살리는, 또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업을 틀림없이 저희 윤광신이가 꼭 해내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양평군수 예비후보 예정자 윤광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먹고 사는 일부터 해야 됩니다. 경제를 살리는 군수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번번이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양평의 도시가스 미설치 지역에 상수도 함께 꼭 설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산은 우리 양평군 예산이 일조 정도 됩니다. 일조에서 십분의 일이 천억입니다. 조달하겠습니다. 국비, 도비, 군수가 돼서 확실하게 조달해서 미설치 지역 도시가스 확실하게 공급하겠습니다. 국민들의 삶을 질을 높일 수 있는, 돈 벌어주는 그런 양평군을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평군수 예비후보 예정자 윤광신 인사드리겠습니다. 군수의 책임행정 확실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에게 신뢰와 믿음을 드리는 그런 군수가 되겠습니다. 민원인이 군청을 찾았을 때 행정부에서 확실한 어떤 대답과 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국민들에게 또 민원들에게 확실하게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그런 공무원, 그런 군수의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평군수 예비후보 예정자 윤광신입니다. 군수의 책임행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에게 신뢰를 드려야 합니다. 민원인이 군청에 가서 공직자와의 허가사항이나 어떤 민원에 대해서 갔을 때 행정관은 확실하게 어떻게 해서 안 되고 어떻게 해서 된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민원인에게 전달해주는 이런 일들, 또 책임행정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희망, 소통, 행정의, 행정을 위해서 우리 양평 국민들의 신뢰를 얻는 그런